안녕하세요. 저는 더캐리 대표 이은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그 아동복을 만들고 있는 회사고요. 벨베드 피노랑 아이스비스켓, 그 다음에 플랫폼 그 캐리마켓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그 파우치릴레이 전달을 받았는데 정말 리얼하게 제가 쓰고 있는 것만 가지고 왔고요. 엑기스 화장 잘 안 하시는 분들한테 저 아마 비슷한 공감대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파우치는 이, 이거고요. 가방으로 들고 다녀요. 여기 지갑도 있고 뭐 다 넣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뷰티 제품만 좀 넣어가지고 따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음, 그래서 원래는 여행 갈 때 제가 이것저것 담아서 갖고 다니려고 했는데 요새 여행을 못 가니까 음. 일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참도 달 수 있어가지고 이런 컬러풀한 걸 되게 좋아하고 저희가 만든 거예요.
음.
<laughs> 일단 저한테 없어서 안 되는 미스트. 스무 통 넘게 쓰고 있는 건데요. 미바이 제품이라고 여태까지 썼던 미스트랑 좀 다르게 정말 에센스 느낌이 나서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음. 음.
시작하는 게 보통 선크림이죠.
음.
음, 선크림은 폴라탐 거를 한 삼 년째 쓰고 있어요. 아, 만드신 분이 저랑 친분이 있기도 한데 워낙 까다롭게 잘 만드는 언니라서 백탁 현상도 없고 또 너무 미끄덩거리지도 않고 너무 끈적거리지도 않고 저한테는 정말 잘 맞고 아이들하고 같이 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 아이들하고 꼭 같이 쓰는 제품. 음, 이거는 롤링 아이 세럼이에요. 그래서 눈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롤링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눈썹은 제가 이거 두 가지로 이제 정착하긴 했는데 나스랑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인데요. 이 두 개가 가장 저한테는 좀 잘 맞더라고요. 볼터치.
음.
근데 저희 애가 <laughs> 더 많이 써서 <laughs> 이렇게 파헤쳐놨네. 입술이 잘 각질이 많이 일어나서 립밤을 많이 써요. 이거는 리네아 빔비, 뭐 애들하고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니까 순하죠. 이렇게 하면 쓱쓱쓱. 이건 최근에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입을 했는데 뭔가 좀 신기하게 이렇게 돌리면 나와요. 제형이 조금 더 리치한데 이건 제가 잘 때 많이 바르고, 저는 제일 오래 쓴 제품은 비판톨.
음.
음. 입술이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이거는 꼭 가을 겨울에는 제가 쓰고 있어요. 이거는 아토로션인데요. 약간 제가 요새 아토피처럼 건선이 심하게 생겼어요.
음.
그래서 이거 애기들 저희 바르는 건데 손 대용으로 아니면 약간 좀 너무 건조하다 싶으면 이렇게 목도 바르고 갖고 다니고 있어요.
음. 음.
제가 이거 토너 패드인데요.
어.
이건 여행 갈 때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제 낱개로 두 개씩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 수분력이 좋아가지고 오래 개봉해 놔둬도 마르지가 않더라고요.
음.
사실 미스트도 아이들하고 같이 바르고 선크림도 그렇고 뭐 아이세럼 빼고는 뭐 화장 이런 거 빼고는 사실 다 아이들하고 같이 바르죠.
음. 음. 음.
코로나 때문에 사실 가지고 다니게 되는 제품들이 좀 늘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스프레이랑 이거 알코올.
음.
사실 제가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이거예요. 리셋 오일. 이것도 폴라탐 제품이긴 한데 저는 사실 지성이고 트러블 피부라서 오일을 절대 저랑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기존에는. 이 오일을 만나고 나서는 오일에 대한 편견이 달라졌어요. 일단 이게 아르간 오일이라고 해가지고 유기농 아르간 오일이라고 굉장히 좋은 성분으로 만들어졌는데다가 너무 리치하지 않고 끈적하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흡수력이 너무 좋아요. 갖고 다니면서 손도 바르고 목도 바르고 하는데 물론 피부에 아침 저녁으로도 다 발라요. 이거를 하고 안 하냐에 따라서 아침에 피부의 건조함이 달라요.
음.
저희 애들도 써요. 바디에도 쓰고 얼굴도 쓰고.
음.
요새 또 제가 머리를 매직을 하다 보니까 많이 건조한데 끝에 그냥 이렇게 완전 멀티 아이템.
음. 음.
그리고 저는 이게 끝이에요.
추천해주고 싶은 최애템 하나.
음, 이거죠.
음.
지금 시즌도 시즌인 만큼 음. 건조한 계절 아니겠어요? 그래서 보습, 최강자, 오일.
음.
바디도 써도 되고 헤어에도 써도 되고 피부는 물론 진짜 저는 잘 쓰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저는 아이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시간이 많고 같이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최대한 아이들하고 같이 쓸 수 있는 화장품을 고르다 보니까 성분도 더 따지게 되고 또 아이들이 꼭 같이 쓸 수 있는지를 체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지 않은 아이템이긴 하지만 아이들하고 함께 썼을 때도 좋은 제품들이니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